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찬양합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다 함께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이 있는 귀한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배하는 백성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데, 아브라함을 시초로 새롭게 구원을 시작하신 하나님은 그렇게 시작된 당신의 백성을 애굽에서 불러내서 시내산에서 공식적으로 당신과 언약을 맺으시고 당신의 백성을 삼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를 불러서 우리를 택하셔서 당신의 자녀 삼으시고 백성을 삼으신 그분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번째 계명을 통하여서 예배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우리는 지난 두 시간 동안 한 십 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과 두 번째 계명, 세 번째 계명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세 개의 계명들은 사실 예배와 깊은 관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계명은 유일하시고 참되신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일 뿐이다. 그러니 유형으로나 무형으로나 다른 신들을 절대로 두지 말아야 된다. 두 번째 계명은 하나님을 염두에 두었다고 할지라도 우상을 만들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금송아지를 만든 것처럼 그렇게 우상을 만들고 절하는 것은 참된 예배, 예배의 방법이 아니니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태도에 대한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드리면 안 된다, 혹은 헛되게 드려서는 안 된다. 오직 진심과 순수함이 드러나는 예배로 드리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네 번째 계명을 통해서 예배하는 자들이 언제 예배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안식의, 안식일의 의미를 살펴보겠는데, 안식일은 우리가 평생에 기억해야 할 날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마음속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계명은 기억해야 된다라는 명령으로 시작되는데, 이 단어는 단순히 기억하는 것을 넘어 기억을 되살리고 되살리고 또 상기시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대인들이 자녀들에게 율법을 교육시킬 때 계속 반복해서 읽고 듣고 암송하게 하는데, 그것은 분명하게 기억하도록 어, 그것이 완전히 머리에 박히기 위해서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까지 기억해야 할 것이라면 그것은 분명 자신에게 너무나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일 텐데, 그렇다면 우리는 죽는 날까지 기억해야 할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 생각해 보실 줄 아셔야 됩니다.
평생에 내 자산, 자, 어, 재산을 관리하는 방법에 매이며 살 것인가? 아니면 평생에 내 자식에 매여서 그렇게 살 것인가? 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안식일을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게 여기고 기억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명령하시며 이는 나와 너희 사이의 대대의 표징이다 라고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 기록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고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나무를 하다가 어, 발견이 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치리할 것인지를 지시를 받고자 하였는데 하나님은 온 회중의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쳐 죽이라고 명령하게 하십니다. 안식일에 나무를 했다는 것은 고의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것이고 우상숭배자나 또한 간음한 남녀 등과 같이 똑같이 처분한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백성은 안식일을 기억하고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안식일은 거룩하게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은 네 번째 계명에서 안식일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거룩하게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안식일, 곧 일곱째 날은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창조 사역을 마치시고 쉬신 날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날을 복되게 하여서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안식일에 모든 세속적인 일을 멈추고 오직 거룩한 일에 몰두해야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이미 안식일이 얼마나 구별된 날인지 만나의 기적을 통해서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나를 주시기 전에 매일 아침에 하루에 먹을 분량을 거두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더 거둔 사람은 남은 음식이 썩어서 냄새가 나고 벌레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여섯째 날에는 이틀 분량을 거두라고 하셨고, 왜냐하면 일곱째 날은 여호와께서 거룩한 안식일로 그날은 들에서 만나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미리 이틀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기억하지 않는 자들은 안식일에 밖에 나갔다가 만나를 얻지 못하였는데 이것이 하나님께 진노하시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여섯째 날에 이틀 분량인 만나를 거두어도 그 만나에서는 냄새도 나지 않고 썩지도 않고 벌레도 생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후로 사람들은 일곱째 날이면 아무도 처소에서 나오지 않고 안식하기 시작합니다. 지금도 안식일, 곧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에 대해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 같은 자에게 이런 고차원적인 명령을 주셨다는 것은 그만큼 나를 높게 인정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명령이 도리어 큰 은혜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가둬두려는 것이 아니라 노동으로부터 안식과 예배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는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삼 절은 안식일을 향해서 휴일이라고 하였고 같은 책 이십삼 장 십이 절은 일곱째 날에는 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일곱째 날에 쉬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낳게끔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프랑스 혁명 때 십 일 휴일제를 실시했는데 생산량의 사십 퍼센트가 줄었고 공상혁명 때 팔 일 휴일제를 실행했을 때 삼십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결국 그 혁명의 주체들은 주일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만든 이 법을 취소하고 칠 일 휴일제로 환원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간을 정확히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휴식 정도도 아시, 아시는 것이고 얼마나 휴식이 필요한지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안식할 수 있는 칠 일의 안식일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안식일을 휴식하는 날로 여기시고 마음껏 쉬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평생 기억하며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안식을 지키는 것이 당연한데도 불구하고 세상 문화에 휩쓸려 안식일에 대한 명령을 지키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계명을 기억나게 하셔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마땅하고 예배를 지키는 것이 나의 복이요 내 가정의 축복과 길을 열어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평생의 예배를 기억하며 대대손손 예배하는 가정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론 하고 싶은 일들로 말미암아 안식일을 지키지 못할 때에 그것이 별거 아닌 일로 여겨지지 않고 진심으로 안타까운 마음과 이 그 마음 가운데 두려운 마음도 있게 하셔서 예배를 통해 주시는 참 안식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동서남북 어디로 가거나 보호하여 주시고 지금도 우리와 교통하시고 교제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 주의 말씀은 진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봐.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네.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함께하시네. 주님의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주님 그렇습니다. 나를 붙드신 완전하신 사랑, 나의 힘과 소망이 되신 주님을 의지하겠다고 우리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주님, 주의 기쁨 나기 원하네. 믿음 주시길 나의 하나님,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전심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